안녕하세요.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내 사랑 홍정아 왕진팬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어림없이 운동을 갑니다. <laughs> 어제 생일이었죠. 어제 제 생일이었죠. 애교 귀요미 홍정아 내 사랑 홍정아 왕진팬 생일이었죠. <laughs> 근데 이 세상에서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하고요. 음, 우리 유치님들 감사합니다. 소중한 후원 감사하고요. 음, 대표적으로 지금 항암 치료하시는 강보라님이 후원해 주셨고, 우리 친척 가수 정연아 가수님이 케이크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정나남님께서 쿨피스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내가 아주 사랑하는 분 한 분, 남성분이 또 후원을 해주셨고요. 어, 그렇게 후원을 해주셨네요. 부모님도, 부모님도 용돈을 보내주시고 생일 축하한다고. 그래서 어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요. 어제 하루 정도로 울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있네 라는 걸 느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요. 행복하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내 사랑 홍정아 왕지팬이 되겠습니다. 하나부터 열 끝까지 부족한 게 많고 잘 모르고 한데요. 부족함도 많고 잘 뭐 노래든 뭐든 열심히 해보고 열심히 살라고 노력합니다. 그러니 <laughs> 영원히 지켜봐 주시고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내 사랑 홍정아 왕지팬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주시고 판타지간 가죠. <laughs> 생일 축하하니까 내가 내 자신한테 정아가 정아에게 생일 축하한다고 하니까 또 고, 우리 유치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와봤자 가볼 데가 없네요. 맨날 현풍 도깨비 시장이고 뭐 더 이상 갈 데가 없네요. 왔다 갔다 할, 할 게 안 되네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뭐. 운동 삼아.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진짜 진짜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있다는 거 증거를 느꼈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유치님들, 우리 친척 언니 정연아 가수님, 지금 항암에도 가슴이 아파가지고 힘들어하는 우리 강보라님 감사합니다. 많이 아픈 우리 강보라님 힘내시고 우리 유치님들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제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올 추석이 다가오죠. 한가로운 풍요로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내 사랑 홍정아 왕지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